제가 성에 올리면 여러분들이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분이 외치십니다. 5300만 국민이여 850만 해외동포여 우리가 여기서 주저앉으면 안됩니다. 이분이 호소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불법 탄핵보다 더 위험한 자유대한민국을 우리가 지켜냅시다. 이분이 촉구합니다. 엉터리 탈핵을 처부수기 위한 국민 저항군 대열에 5,300만 국민 모두가 동참해 주십시오. 이 시대 선지자가 경고합니다. 단수한 자파사법 카르텔을 넘어서 대한민국 전복세력 카르텔을 우리가 반드시 막아내야 됩니다. 국민혁명의자사회공 부정선거 진실이면국민총관일위원장이시며 한께 청대표 자한지의시 최수영 목사님을 기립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 가 오기 때문에 나는 정말로 여러분이 이렇게 올줄 몰랐습니다. 아, 이비 오는 날에 오늘 또 기록이 세워졌습니다. Be 우리는 헌법적 권리에 결정을 절대로 동의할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권위 보다가 국민 저항권의 권위가 그 위에 있는 것입니다 It's 앞으로 헌법재판소는 이게 국민 저항권으로 해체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국민 저항권이 정확하게 적용된 사건이 4.19 때였습니다 4.19 4.19 혁명 때 국민 저항권이 제대로 집행이 된 것입니다. 정치 체제가 다 바뀌었어요. 이승만 대통령 하야했고 그리고 대통령 중심제가 내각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1년 만에 일어난 것이 다시 또 박정희의 5.16 혁명입니다. That revolution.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made... 4.19와 5.16 혁명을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easy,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첫째로 이번 주 안에 제가 지금 우리 교회에서 문자메시지 보내는 것이 500만 통이 넘습니다 500만 통 보내려면 최소한 3천만 원씩 들어요 3, 30... 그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혁명적인 기분으로 이번 주한 주일 동안에 500만 통을 보내는 문자 메시지를 받는 모든 분들은 한 사람이 열명씩을다 설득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5천만이 되지요 5천만이 무엇으로 설득하 것인지 지금 대통령의 개혁명이 이게 잘못된 것이냐 잘된 것이냐 wrong wrong? 왜 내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하냐 하면 so they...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실은 지금 벌써 70%가 넘어간 것입니다. 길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어봐도 다선정을 해줄 것입니다. 이번 주한주일 동안에 여러분 나한테 문자 여기 참석한 사람들 말고 나한테 문자 메시지 받는 사람들까지 합해서 또 지금 유튜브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합해서. 이번 주한 주일 안에 끝장내기 위하여 1 0명씩을 설득하기로 동의하0 0 300, 고 만세 그 자체가 바로 4 1 9와5.16 혁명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4 1 9와5.16 혁명이 없었으면 현재 우리나라는 존재할 수도 없어요 0 400, 4나라 400, 400, 4 To North Korea, 나는 문재인 정부 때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to 북한의 연방제로 넘기려고 하는 의도를 알고, 문재인과부터 서로 싸우다가 so 세번 깜빡 났던 세 and 번, and 그러나 76개 혐의, 4단 선동 혐의, 17법 위반, 선거법 위반, 그리고 또 명예훼손, law. 76개가 100%다 무죄를 받고 나왔습니다 이 문재인 이놈에 대해서 조심하십시오 이 다음에 구조와 변호사님이 설명할 것입니다 아니 김정은에게 USB를 넘겨주면 돼요? 아니 되냐고요? 그 USB 안에 있는 내용을 구조와 변호사님이 다 찾아 냈습니다 지금 이놈은요, 역사상 최고의 간첩이 문재인인 것입니다 right now, 문재인. 그야말로 이재명이 a i n i n g Massimida, Kuya, Marlo, EJ, Han, Marc, Pedro, b u n d a i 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결국은 이 혁명은 last, 세력입니다 세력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한 주일 동안에 10명 이상 여러분 다 설득을 하여 ben, 윤석열 대통령의 개혁명이 잘된 것이냐 못된 것이냐 right 그 근거는 지금 윤석열의 지위율이 70%가 넘었기 때문에 70%의 사람들은 다 동의를 하고 사인을 해줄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Yeah. 그러면 yeah. 윤석열 대통령의 개협령의 제일 하단부에 대해서 여러분이 직접 들어보세요. 특별히 저 헌법재판소. 판사들 여덟 명 정신이 있으면 이 연설문을 들어보라고 그는 내가 연설문을 탄핵해 자 한번 들어보세요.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촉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개혁을 선포합니다. 자, 됐습니다. 지금 대통령의 비상개혁령 선언의 마지막 부분이 뭐냐? 종북 자파, 반 국가 세력을 처단하기 위하여 개혁령을 선포했다고 한다면, 선법재판관 8명이 so. 이 연설문을 듣고, 해야 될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Right 뭐라고? 정신 나간 소리. 헌법 재판관들이 저것들은 한방에 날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주일 안에 1 0명 이상이 다 서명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다 pass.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경북세력, 반국가세력이 누구인가? 김국선 선생님을 모시고 내가 잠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빨리 나오시오 빨리 나오시자 빨리 나오시면 그렇죠 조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의 개업령 하담부 선포식 들었을 때 경북세력, 반국가세력 예. 이게 누구를 말하는 겁니다? 북한 조선 노동당을 말합니다. 아하. 그 세력의 어, 지도를 받는 세력. 네. 다시 말해서, 한첩 세력의 위에서, 네. 어, 한생대, 정북반 아. 국가 세력. 음. 다시 말해서, 우리 국가 체제를 정치적으로 전복하기 위한 세력을 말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 예. 그뭐 한동훈도 있지만은 그거는 질문자고 실제로 배후에는 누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까? 직접적으로는 지금 말하는 것처럼 이재명이 민주당이지요. 음. 그러나 그것을 조정하고 지도하는 것은 네. 조선노동당이며 직접적으로는 조선노동당 정보기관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지금 북한한테 완전히 먹혔다는 것 아닙니까? 80년에 걸쳐서 완전히 먹혔습니다. 먹혔어요? 예, 먹혔습니다. 음. 그것은 제가 또 말씀 올리지만 어, 2022년도에 네. 영국 BBC 방송에 나가서 청와대에 간첩이 있다고 제가 최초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주요 우리 어, 국가의 여충기관에 간첩들이 다 침투돼 있다고 신호를 줬어요. 그때 내가 말한 것은 뭐내 공명을 위한 것도 아니고 우리 국가를 세계다 에 망신시키기 위한 것도 아니었고 단지 우리 국가 국민들에게 진로를 줬어요 이 캐비트럽게 우리나라가 정복돼 있다 이걸 알리기 위해서 말씀 올렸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예. 짧게 예. 지금. 그, 대한민국이 북한이 완전히 점령했다고 하는데, 예. 점령됐다고 예. 동의를 했죠? 예. 그러면 다음에, 예. 우파가 대통령이 뭐 김문수가 되든지, 조금 전에 뭐 윤, 윤, 뭐야? 윤상현. 윤상현 의원이 되든지, 뭐 오세훈 원지 누가 되든지, 대도 예. 북한이 탄핵을 할까요, 안 할까요? 그것은 네. 조선노동당의 절대 불변의 원칙이 적합통일이기 때문에 그 북한이라는 나라가 사라지기 전에는 네. 자유통일 되기 전에는 네. 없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개혁령을 너무 잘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오늘날의 개혁령을 선포하게 된 것이 음. 북한 공산 세력으로부터 그렇죠. 자유통일을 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계엄령을 발표했다고 그랬어요. 네. 이것은 뭐냐? 지금 우리 국민들이 다 보는 것처럼 국한한테 조카됐다는 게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네. 어? 다른 사람은 알수 없는 겁니다. 음. 대통령만이 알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대통령님은 국가를 수호하기 위해서 마지막 최종 수단인 계엄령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러면 황장렬 선생님은 간첩이 5만 명 있다 그랬는데, 예. 우리 김부성 선생님은 아니다. 15만 명 이상이 넘는다. 예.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간첩들이 활동해서 예. 결국은 윤성열을 끌어낸 것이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어. 제가... 2022년도에 네. 처음으로 저 앞에 보이는 프레스 센터에서 네. 제가 그랬어요 어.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 간첩들이 꽃피 길이다 아하. 이 말을 했어요 이게 무엇이냐 이제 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날에 우리 북, 저 한국 땅에는 북한 간첩들 그들의위해서 흡수된 대한민국인 간첩들이 우글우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용령에 대해서 뒤엎어가지고 저거는 저 뭐야 방국가 세력 뭐야 내란자 우두머리다는 낙지를 된거지요 음. 이번에도 보세요 어제 판결이 나자마자 북한에서는 오늘 괴뢰한국의 대통령 윤석열이가 파면됐다 8대용으로 전원일치로 파면됐다 오늘 보도했어요 어. 북한군 김정은는 어디 갔는가 한 특수부대를 신찰했습니다. 어. 이것은 뭔가 우리 대한민국에 보여주는 정치적 대전략이에요. 이렇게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에 의해서 놀아나고 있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애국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비 오는데 또 모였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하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저는 오늘 짧게 딱두 가지만 말하겠습니다. 도대체 우리 대한민국이 판사 몇 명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고 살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헌법에는 국민이 주권의 주인이요, 권력의 주인이요, 저 헌재 판사 여덟 명에 의해서, 우리나라 복지가 죽고 살고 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되어서는 되겠습니까 그래! 절대로 안됩니다 그래! 지금처럼 단사면명에 의해서 우리 국민이 노예가 되고 군는 현상이 있어서는 헌법에 적시된 그런 국민의 주인이 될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값 무려서 이 기회를 통해서 실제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를 주도하고 우리 국가를 주도하는 주인이 우리 군입니다. 하는 걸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용격히 용격히 보여줘야 합니다. 영국 BBC 방송은 우리나라의 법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했는가 하면 판사가 불법 판치는 죽음이 나라라고 천평했어요. 판사 몇 명이 대한민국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 이렇게 천평했어요. 이것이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우리는 행동으로서 우리 주권을 찾아야 하며, 대한민국의 주인이 되야 합니다. 꼭 우리 모두는 오늘 비 맞으면서 오늘 수년간을 전박은 목사님을 모시고 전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피 흘리며 땀 흘리며 비 맞으며 눈 맞으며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이것이 수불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꼭 우리는 이 대한민국을 바로잡고 북한의 조선노동당의 체제와 싸움에서 자유통일로 이어가는 수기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 한 가지 말씀 올리겠어요. 한나전, 저 뭐야 방송 속에서 한나전 그한테 보내준 것좀 띄워주면 좋겠는데 좀 괜찮으세요? 법사위 조사 혐오를 국회의 제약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법사위 조사가 없었다고 하여 타당으로 피청구인이 직무지평에 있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피청구인의 법 압도할 정도로 크다고 인정됩니다. 재판관 전원에 일치는 우리만. 그래시대하는 시간 시간 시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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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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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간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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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좀 화면을 보셨지요. 저 사람인 누구지 아십니까? 예, 윤석열이 탄핵 기각이 되면 죽겠다고 말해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상이라는 자예요. 더욱 분노하지 않습니까? 저는 매 조영상을 보여줬는가 하면 저것이 오늘 국민의힘의 현 주소입니다. 저자나 아직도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보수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이라는 저당 우리 보수 국민을 대변하고 대표하는 당인데 맞습니까? 왜 저런 자들를 아직도 국민의힘 당에 국회의원으로 두두고 있습니까? 국민의힘 당은 12월 3일 개헌을 발표한 날부터 어제까지 당론으로서 탄핵을 반대하는 구호를 제시한 적단한 번도 없어요. 딱한번 어제 파멸했다 하니까 1분 지나서 순복합니다 하는 당론을 발표한 게 국민의힘 당입니다. 승보한다는 말은 뭔지 압니까? 환영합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 국민의 힘, 우리 자유보수를 대표하는 국민의 힘에 대해서 철주를 내려야 돼요. 국대방이 앞으로 있는 대선에서 우리가 승리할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저렇게 두해가 없는 국민의힘당 사상정신 적재속이 없는 국민의힘당 돈은 전제할 수 없습니다. 네. 자 마무리해 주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또다시 이렇게 모였습니다. 우리는 내일도 갖고 올해도 갖고 우리 대한민국의 체제를 억 수호해야 되며 북한 노동당과의 싸움에서 승리함으로써 땅에 자파의 당국과 세력을 전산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단결하고 단결하고 또 단결하는 것만이 우리가 순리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순례를 위하여 단결하고 단결하고 단결해서 전목사 주심의 애국 운동을 끝까지 완수합시다 이상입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찾아와야 됩니다. 이것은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국민 저항권, 헌법 위에 권위가 있는 이 국민 저항권으로 다음 주에 윤석열 대통령 절대로 이사가면 안 돼. 이사가면 우리 허락받지 방고는 이사가 못 가요. 반드시 다시 우리는 찾아와야 됩니다.